빠세!
잘 봐요, 버트. 네모!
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오, 깜짝이야.
You guys all right?
와.
와, 지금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We were just about to call for backup.
아, 지금 긴장을 놓칠 수가 없어요.
Think I'm it.
지금부터.
Lead the way.
처음부터.
We'll be right behind you.
와.
Heads up, boss.
어?
오, 오, Spider sense.
어? Spider sense.
와, 악당이었어?
네, 이겨야 됩니다. 방패를 막든지 후방이 취약하대요. 스트라이크를, 웹 스트라이크. 동그라미 누르면 피하고요. 네모. 와.
아,
You guys were in bed with Fisk all along? Oh no, I'll never get that image out of my head.
빠세이 빠세이 빠세이. 절로 가시고요. 아우, 야, 방패 때문에.
네모 누르고 동그라미 누르면 밑으로 들어갑니다.
Getting kicked in the face.
오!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안돼, 안돼!
Just shoot him already!
자, 회복하고요. 밑으로 어떻게 들어간다고요? 잠깐만요.
네모 누르고 동그라미 누르면 됩니다, 바로.
네모 누르고 동그라미 빠세.
네.
아, 뭐야?
아.
저로 가. 허이 피하고. 네모 누르고 동그라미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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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좋아요.
끝내고요.
좋아요.
총알 피하고
Spider sense 활용해가지고.
빠세 빠세 빠세. 좋고요.
좋아요.
기관총 먼저. 총 골치 아프니까.
좋아요.
빠세.
네모 들어, 발 밑에 들어가기.
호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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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잉.
좋아요.
끝난 건가요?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 마셔!
오, 저것도 깨지네. 오.
오, 끝난 겁니까?
Hey, Yuri. Looks like some of your guys were on Fisk's payroll. Good news is, they were Willie's last line of defense. I'm right outside his office.
잠깐.
Take him down, now.
With pleasure.
어디입니까? 아, 여기는 맞네요. 네, 네.
아, 네, 맞죠, 맞죠, 맞죠.
세모. 아, 보스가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와, 진짜. 어? 오, 나왔습니다. 그 악당, 아까 폭탄.
네.
Writing your memoirs? Don't forget the hyphen between spider and man.
Get the chopper ready. I won't be long.
오.
뭐예요? 와, 악당 포스 장난 아닌데요?
I'm surprised you made it this far.
장난 아닌데요?
But your foolishness ends now.
스파이더맨이 섣불리 공격을 안 해요.
오, 멋있는데? 뭐야?
뭐야? 에?
You do know I can still see you, right?
8 years of this insolence.
우와! 와, 저 대단한 악당이네요.
Oh, for me? You shouldn't have!
조심합니다. Spider sense.
뭐야, 어떻게 해야 돼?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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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Keeps reloading.
R2, R2, R2 강미로 R1, R1.
동그라미 누르고 있어.
아, 좋아요, 좋아. 길게 누르면 포탑을 잡아서 던진답니다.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거미줄을 감싸.
포탑 어떻게 해요? 와! 잠깐만, 어떻게 한다고요? 아,
R1, R2 위에 거 연타로 감습니다.
잠깐만. 갔습니다. 아니,
아, 지금 센서 발견 못하고요.
아, 이제 미치겠거든요. 잠깐만, 다시.
아, 지금 죽은 겁니까?
아, 죽었어요. 다시.
Spider sense! Spider sense!
지금 쏴요.
Keeps reloading.
Spider sense!
Okay, now!
아, 진짜 왜 안 돼? 아, 진짜.
다시.
아, 진짜.
거미줄로 감아요. 오, 총알 다 맞았어.
아우. 아, 왜 아, 씨.
아, 왜 나 맞아?
잠깐만. 아, 이게.
됐다. 아, <laughs> 죽겠는데 뭐.
아, 진짜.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요, 스파이더맨. 우리의 친구 스파이더맨. 다행이에요.
What's wrong, Willie? You seem angry.
와, 쉬웠는데.
Destroy you!
오.
오,
오.
Take your best shot.
뭐야?
오, 보스.
뭐죠?
우와, 잡아야죠. 빠생. 뭐야, 깜짝 뭐야? 오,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R1 누르면 붙잖아요.
Hang in there. That gave me an opening.
세모.
빠생, 빠생, 빠생,
세 번만 때려요, 세 번만. 피해요. 그 다음에 다시 쏴요. 세모.
빠생, 빠생, 빠생.
웹슈터도 꽉 차야 되니까 됐어요. 찼어요. 이제 쏴요. 아, 쏴야죠, 쏴야죠, 쏴야죠.
오, 잠깐만, 아예. 아, 쏴야 돼. 왜 안 쏴? 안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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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됐어요. 세모.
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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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생. 왜요, 왜요? 미안해요.
쏴요, 쏴요, 이제.
Getting fence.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 돼요, 안 돼요.
차봐.
차파! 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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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기. 후, 차파! 차파! 날 잡아!
던지면 두 개 다.
야, 일로와!
싸요. 또 웹스톰 묶고 세모.
마마마마마마마마마. 후이! 빠세이! 빠세이! 빠세이!
얘도 던질 수 있네.
왕자!
포커스 봐. 필살기.
우와! 오, 아저씨!
필살기.
아저씨 왜 그래? 오, 이거 오!
오, 뭐. 오.
오!
오, 조심, 조심. 오.
용어, 용어, 용어. 오! 엄청 센데요? 그냥 빠세이, 빠세이.
You are everything that's wrong with this city!
오, 힘이 장난 아닌데?
Huh. I was gonna say the same to you.
스파이더맨 한 대 맞고 나가 떨어졌어요.
You know what to do, men!
아, 뭐야, 또야? 아, 왜 그래.
피니셔!
빠생.
Trained to fight, so fight!
헛! 얘 때리면 안 되지. 얘부터.
거미줄과 던질 수 물체를 확인한 피니스 빈틈을 만드네요. 물건을 집어가지고.
물건을 집으라고요?
네.
아, 저. 와, 뭐야? 와, 진짜 장난 아니네. 이걸 깨.
네.
I don't want excuses!
쟤도 묶어가지고 때려요, 또 똑같이. 스파이스 센서.
갑니다. 물건 던지기.
What do I pay you for?
조심!
와, 피하고요. 물건 잡고 던져줍니다.
좋아요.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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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요, 피해요, 피해요. 에너지, 에너지 먹어요.
오케이, 에너지.
아저씨 뭐합니까? 좋아요. 오, 쟤도 물건 던지네.
와우. 오, 끌렸어.
오.
빠세. 빠세.
Where are the reinforcements?
쟤만 센서로 던지고 막 그래요. 싸요, 싸요.
아!
연습기 없습니까?
아! 아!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오, 안 돼.
오. 오.
오!
동그라미!
빠세! 피했고.
빨리 빨리 뭐 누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요. 아, 밑에 거!
왜요? 뭐 맞췄어? 아, 밑에 거 두 개 눌렀는데?
세모.
세모! 빠세!
잘 봐요, 버튼. 네모!
맞춰야 되는 건가요? 뭐야? 잡은 겁니까?
So, should we kiss now? Yeah, maybe later.
와, 장난 아니네. 끝났나요? 연습이 빡센데.
연습이 끝났어요, 여러분. 오, 잡았습니다.
Finally off to Rikers, huh? You know, I think you've got more enemies in there than I do.
If you think this will be more than a minor inconvenience.
Well, gotta go. Hey, good luck, Willie. <laughs> I have a feeling you're gonna need it.
Idiot! I'm the one who kept order in this city!
오, 잡혔어요, 잡혔어요.
오, 잡았네요.
예!
1 month! In 1 month you wish you had me back!
엄청 무서운데요?
The Kingpin is heading to prison.
아, 킹핀 맞네요.
아, 킹핀 맞죠?
End of an era.
네.
아, 킹핀 잡았고요.
I think I should celebrate.
메인 이벤트 완료.
Maybe take a vacation.
오, 아, 이게 경험치가 있네. 오, level up!
오, 레벨업. 레벨 2 됐어요.
오, 체력 증가.
오, 좋아요.
skill tree가 만들어지네요.
와.
Skill tree 한번 볼까요? 우와.
오, 던지는 기술하고
길게 누르면 적을 날려버리는 기술도 생기고. 와. 여기 보면 지도도 있고. 어? 펜이 있어요?
스파이더맨 팬.
나오고 캐릭터. 와, 멋있네요.
오늘 스파이더맨하고 유리.
네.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Tutorial을 이제 끝냈어요.
네.
Tutorial이 이제 빡세게.
절친이네요.
저 디펜더 한번 해봅시다. 반격하는 거. 오, 좋아요.
오. 아, 이게 기술 하나 배우니까 그 다음 게 풀리네요.
아, 그 다음 게 풀리는구나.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저희 디펜더 배웠습니다.
이거 안 되네요. 지금 포인트가 없어서.
네, 지금 아직 포인트가 없어서. 와, 아, 저 스파이더맨 딱 하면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오, 오.
와, 멋있다.
Parker, where are you? The committee will be here soon.
와, 멋있다.
Need to run an equipment check.
I'm almost there. Blocks away.
Guess I'll just do it myself.
No, don't. It's not safe.
땡겼다가 팍 갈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요.
Gotta love Doc's enthusiasm, but
아, 땡겼다가 X.
네.
오케이.
sometimes it gets him into trouble. Better get there before he hurts himself.
그럼 엄청 멀리 가네요.
X.
하강 중에 Alt를 누르면 더 빨리 뭔가 할 수 있다네요.
하강 중에 R.
네.
오. 또 스파이더맨 하면 뭔가 높은 건물 올라가가지고 뭔가 해보고 싶지 않나요?
와. 와.
이거죠. 이렇게 높은 건물 스파이더맨 아니겠습니까?
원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와, 멋있네요.
저기 있네요. 저기.
아, 저기 있네요, 저기.
저기 한번 가볼까요? 저기 가봅시다.
와, 이게 와.
이거 사진 찍기 모드도 있던데.
아, 그래요?
네.
이 위에 이건 뭐야? 오, 뭐야?
가시죠.
이 스윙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게 장난 아니네요. 진짜 멋있네요. 와.
가시죠. 오케이. 우후.
이 벽에 안 붙고 이렇게 가야 되네요, 이게. 아, 네. 아, 저희가 스파이더맨 지금 거의 이제 tutorial 같은 거를 초반에 했는데, 와, 긴장감 장난 아니었습니다.
와. 약간 이거 연습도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다음에는 과연 뭐가 나올지 정말 궁금한데, 다음에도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세요.
Gonna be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주시고요. 안녕.
Imagine that, do you even try? Butterflies flown the coop, they want something new. But I stick with you, honey, anytime. And I don't know how you do.